새해 한 주 여러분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처음 가졌던 마음, 계획들 혹시 여러분 맨날 나오는 작심삼일 이루고 계시진 않으시죠? 제가 등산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근데 등산을 최근에 소래산을 한번 갔어요. 제가 시흥에 산 지 2년이 넘었는데 최근에 소래산을 갔습니다. 오랜만에 산을 타는데 산의 정상을 향해서 이제 가기 시작했죠. 근데 산의 정상을 향해서 가기 시작했는데 제가 처음 가는 길이라 어느 길이 맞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갈 때마다 이정표가 보이는 곳에 잠시 쉬었습니다. 잠시 쉬었던 이유는 제가 힘들어서도 있었지만은 제가 가는 길이 맞는지 확인하는 단계가 필요했습니다. 산을 오르는 사람은 주위를 잘 살펴야 돼요. 내가 가는 길이 맞는지 아닌지. 초행길을 가는 사람도 내비게이션을 잘 확인해야 됩니다. 내가 가는 길이 옳은지 또 돌아가는지. 그런데요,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도 돌아봐야만 합니다. 내가 가는 길이 맞는지 아닌지. 근데 그 가는 길이 뭐냐면은 바로 목표가 명확하게 설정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인가에 집중하고 살아가다 보면은 맨 처음 계획과는 다르게 전혀 엉뚱한 방향의 결과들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너무나 당황스럽기도 해요. 분명히 나는 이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내가 갔던 길은 전혀 다른 목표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목표를 향해서 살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이 뭐라고 했냐면 바로 초심을 잃어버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등산을 하는데 멈추거나 신앙생활하는데 멈추거나 되돌아가거나 이러한 것들이 우리 안에 비일비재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면서도 내가 잘 가고 있는지 목표가 잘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아야만 합니다. 처음 사랑을 이야기했더니 작년 우리가 12월과 11월에 이야기했던 말씀을 나눴던 에베소 교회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 있는데요. 에베소 교회를 보면은 에베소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질책하셨던 이유가 있습니다. 뭐였냐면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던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던 이 에베소 교회가 문제가 생겼는데 그 문제가 뭐였냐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고 자신들만의 신앙으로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명확하게 질책하셔서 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느냐? 너희들이 그 첫사랑을 회복하라라고 말씀하신 게 바로 에베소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신앙을 지키는 건 어렵다. 그렇지만은 처음 사랑과 같이 그 뜨거움을 늘 유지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차가든지 뜨겁든지 하지 않으신 분들을 보면은 안타까워요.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삶의 고백이 없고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삶에 어떠한 열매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요. 제가 교회 개척 2년을 넘어서 이제 우리가 3년 차에 접어들면서 교회에서 허락해 주신 기도원 주간에 가서 기도하며 묵상했던 것은 3년 차에 우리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성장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우리 모임의 공동체가 어떻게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을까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셨던 말씀이 바로 사도행전 강해였습니다. 사도행전 1장부터 28장에 이르기까지 오늘부터 시작해서 계속 살펴보려고 해요. 사도행전은요, 이따도 이야기하겠지만은 사도행전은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나타나 있고 약 2000년 전에 있었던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그들에게 임하였던 하나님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2023년 오늘을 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야기가 바로 사도행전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이야기가 함께 걷는 교회의 이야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사도행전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여러분 성도님들의 이야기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두 가지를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사도행전은 복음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복음의 시작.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교회는 관심 밖의 일입니다. 이것은 최근 일이 아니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쌓아왔던 일이에요. 최근 10년, 20년의 일이 아니라 많은 시간 동안 쌓여져 왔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어떠한 특별한 현상들이 생기냐면 관심 밖이 아니라 멸시하거나 또한 조롱의 대상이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교회를 지탄하는 기사나 조롱하는 사람들의 말에 우리는 움츠렸던 것도 사실입니다. 일요일날 이번 주에 뭐예요? 직장에서 물어봤을 때 교회 가야 돼요 라고 하면 우리는 움츠려들어요. 여러분, 이것이 그냥 단순히 오해일까요? 우리 믿는 사람들의 선한 의도를 모르는 사람들의 오해라고만 우리가 생각해야만 할까요? 그런데요, 아니에요. 당시 이 초대교회, 사도행전이 있었던 이 초대교회는 더 많은 위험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모이고 예배를 드리고 서로 음식을 나눌 때 로마 군인들이 와서 그들을 잡아다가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 보내고 검투사들이 먹잇감이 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고요. 같은 민족이었던 유대 민족들은 그들의 민족을 이르거나 신고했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은 기독교인을 뭐라고 했냐면 식인종이라고 했어요. 뭐 때문에요? 성만찬 때문에. 음식을 떼고 육신을 떼고 뭐 피를 마신다라고 해서 식인종이라는 오해까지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정도의 오해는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움츠러들고 말았어요. 이러한 때에 여러분은 어떠한 반응을 취하세요? 여러분, 만약에 혹시 누군가 나의 것을 빼앗거나 누군가 나의 것을 침해하거나 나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을 들을 때 여러분 어떠세요? 화가 나죠. 분이 나죠. 그러면서 그것을 아니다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교회를 향해서 사람들의 오해를 향해서 그렇게 분을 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피로 주신 이 교회, 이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간절해야 되고 민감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왜 고난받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왜 부활하셨을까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우리 교회 공동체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3년의 사역을 하시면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보이시고 소망을 품으셨던 것은 그 제자들이 교회의 주춧돌이 되고 반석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라는 그 명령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 그들과 3년간 동거동락하셨던 겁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을 이해하려면은 먼저 알아야 할 내용이 하나가 있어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연관성입니다. 누가복음이 누가 적었죠? 누가라는 사람이죠. 사도행전도 마찬가지고. 이 누가라는 사람은 직업이 의사였던 사람입니다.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하나의 스토리로 연결되는데 그 첫 번째 책인 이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지상사역이 나타나 있어요. 예수님의 탄생, 또한 예수님의 사역, 또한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의 승천까지의 이야기가 이 누가복음에 연결되어 있고요. 또 그 스토리에 이어서 연결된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 부활, 예수님의 승천, 그리고 사도들의 사역의 이야기들이 계속 연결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도행전은 이 배경이 어마어마한 배경을 갖고 있어요. 지역적 배경은 뭐냐면 먼저 유럽이 있고요. 또 아시아가 있고 특별히 중동 지방이 있습니다. 이 지역을 통해서 30개 나라와 약 50여 개의 도시, 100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사도행전 28장 안에 등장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시간은 약 30년의 시간을 기록한 역사의 기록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통하여서 어떻게 교회가 세워지고 어떻게 복음이 전해지고 어떻게 주신 성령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증언하는 것이 이 사도행전이에요.
이 모든 역대기, 이 모든 그림의 배경의 중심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 재밌는 우리가 부분을 하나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복음이라는 증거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3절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모든 일을 근원으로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피고 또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을 줄 알았노니.
자, 여기에서 누구에게 편지를 보낸다고 했죠? 데오빌로 각하에게 보낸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행전 1장 1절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제가 읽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방금 읽은 누가복음 1장 3절과 방금 제가 읽은 사도행전 1장 1절의 수신자는 똑같습니다. 데오빌로라는 사람. 그런데 1장 3절에서는 그의 칭호, 그의 권위, 그의 직책이 나와 있죠. 바로 각하라는 직책입니다. 반면에 사도행전에서는 어떠한 직책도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의문을 품어볼 수 있어요. 누가복음을 먼저 데오빌로에게 보냈는데 왜 그에게는 각하라고 맨 처음 칭했을까? 그 당시에 데오빌로는 예수를 구주로, 예수를 주인으로 받아들이지 않은 자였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1장 1절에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쓸 때는 그는 이미 예수를 통하여 당신의 주인이고 교회의 일원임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데오빌로의 신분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데오빌로가 각하였던 총독의 신분이 아니라 이제는 똑같은 교회 안의 형제로 불려지게 됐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보자면은 우리는 여기서 어떤 것을 살펴볼 수 있냐면 데오빌로가 왜 변하게 되었냐라는 거죠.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나라의 총독이, 총리가 우리는 그분을 부를 때 총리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 안에서는 총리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의 한 일원이 됐기 때문에. 데오빌로도 그와 똑같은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데오빌로가 교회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누가복음의 서신을 받은 이후로 그가 어떻게 변했냐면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나를 위해 돌아가시고 나의 죄를 씻겨셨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는 교회의 일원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에는요, 복음에는 그런 힘이 있어요. 너무나 높은 지위에 있는 한 사람도 우리와 똑같은 예수님의 자녀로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고요. 복음에는 이 변화하게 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수많은 도시와 사람들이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데오빌로를 통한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능력을 회복해야 돼요.
우리에게도 이러한 능력이 있어요. 예수를 알지 못했던 나의 과거의 모습, 그러나 예수를 알며 지금 예수를 섬기는 나의 모습, 우리는 놀라운 변화를 이미 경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의 역사의 주인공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게 되었어요. 모든 말씀의 기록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사도행전에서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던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그 약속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서 사도행전이 쓰여져 갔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 말씀의 증거를 한번 살펴볼까요? 제가 방금 승천했다는 말을 했지만은 성도님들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믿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복음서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무려 3번에 걸쳐서 그의 죽음과 부활과 다시 살아나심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제자들은 아무도 깨닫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도마는 예수님의 옆구리에 손을 넣어서 확인해 보려 했습니다. 그들의 눈앞에 같이 걸어가고 있었지만 그들은 예수가 예수인지 몰랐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은 몰랐는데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잖아요. 그것만큼 놀라운 고백이 어디 있겠어요. 아무리 가르치고 아무리 설득하고 아무리 이야기하려고 했지만은 눈으로 보고 만져봤지만은 믿지 못했던 자들이 있지만 우리는 이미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가 부활하셨음을 믿었다는 사실이에요. 말씀만 들었는데 보지 않았는데 믿었어요. 그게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셨다는 증거입니다. 우리 또 4절의 말씀도 한번 볼까요? 말씀의 증거를 한번 더 찾아봅니다. 4절입니다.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4절에는 성령의 증거뿐만 아니라 말씀의 증거가 하나 등장을 합니다. 4절 앞부분에 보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라는 게 있죠. 사도와 함께 모이사. 자, 이 당시에 함께 모인다라는 말은 뭐냐면은 식사를 같이 했다는 말의 의미가 함께 모였다는 말의 의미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함께 모여 식사했다는 겁니다. 식사를 하려면은 함께 모인다는 말이 뭐죠? 예수님 바라봐야 하잖아요. 예수님과 대화를 해야 하잖아요. 예수님의 육신이 부활하셔서 직접 식사를 드셔야 하잖아요. 그게 함께 식사의 자리입니다.
제자들은 꿈이나 환상 중에 그냥 막연한 기대 가운데 예수님을 본 게 아니에요. 직접 식사를 했다라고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썼던 겁니다. 또 하나의 예를 볼까요? 사도행전 10장 40절에서 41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같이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나시기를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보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자, 여기 말씀에서 또 하나의 똑같은 증거예요. 방금 우리가 1장 4절의 말씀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함께 식사하셨다는 것을 베드로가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 자신과 다른 사도들이 함께 죽은 자 가운데 일어나신 예수, 즉 부활하신 예수와 함께 식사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처럼 성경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확실하게 증거로 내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4절의 말씀에서 이야기했던 거예요. 자, 이 4절의 말씀이 누가복음 24장에서도 똑같이 증거되고 있어요. 24장 48절과 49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리라 하시니라. 24장 48절과 49절의 말씀, 사도행전 1장 4절의 말씀이 똑같은 내용이에요. 똑같은 내용을 두 가지로 압축해서 볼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 예루살렘 성에 있으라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을 때까지 있으라는 겁니다. 자, 그 말뜻을 종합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누가복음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 약속하신 성령님이 오실 때까지 너희들이 예루살렘에 있으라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있으라는 말의 의미가 왜 중요하냐면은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을 향해서 너도 예수의 제자지라고 하면서 그들을 잡으려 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를 부인하면서까지 예수가 제자가 아니다라고 하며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다락에 모여서 자기네들끼리 숨어 덜덜 떨며 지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예루살렘은요, 무서움의 대상이었어요. 두려움의 대상이었어요. 그들에게 예루살렘은 언제 잡혀 죽을지 모르는 위험한 장소였어요. 누가복음 마지막과 사도행전 모두 언급되어 있는 것을 보면 이것은 분명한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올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는 것, 그게 바로 교회의 시작이었습니다. 구원의 역사를 여는 새로운 획기적인 사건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과 같은 보호자를 그들에게 보내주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6절과 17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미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주신다라고 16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17절에 보면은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라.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내가 예배를 드리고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셔서 예수의 부활하신다는 사실을 같이 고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거하시고 안 거하시고의 차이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처음으로 파송했던, 인턴으로 사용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권위와 명령으로 병을 치료하는 능력과 귀신을 쫓는 능력을 그들에게 주셨어요. 제자들은 각 마을에 가서 그 놀라운 능력들을 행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감람산에 가서 기도하실 때 산에 내려오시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에게 병을 고쳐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근데 제자들은 어떠한 능력도 행할 수 없었어요. 이 차이가 뭘까요? 바로 성령님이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후 성령이 오심으로써 성도들은 성령의 역사하심, 은혜를 체험하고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도들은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성령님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을 떠나서 각 곳에 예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제자들에게 성령이 필요했다라는 거죠. 사도행전 1장 5절의 말씀 여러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자, 이들은 성령 세례를 받을 것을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성령으로 세례 받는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지금 성탄절 후 몇 주 몇 주 보내면 성령 강림절이 되면은 성령 강림절을 이제 계속 매주 지킵니다. 성령님 임하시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날까요? 당시에 초대교회에서는 후에도 나오겠지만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이 모여서 성령이 임재해서 그들이 방언을 하고 또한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놀라운 사건들을 경험합니다.
또 하나가 있죠. 성령님이 임하시면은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3,000명의 사람들이 한꺼번에 성령이 임재해서 그들이 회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하나 질문해 볼게요. 그럼 성령님이 계시면은 우리 안에 계시는데 왜 우리에게는 과거 초대교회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해 볼 수 있어요. 근데 초대교회의 상황과 지금의 상황은 달라요. 과거 초대교회는 성령님의 처음 임재하셔서 그들에게 획기적이고 아주 임팩트가 강한 사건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물론 지금에도 그런 일이 안 일어난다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임재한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냐? 이 여러분들이 이미 벌써 예수님을 믿었잖아요. 여러분들의 삶의 시선이 예수님으로 돌아왔잖아요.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이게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가능하다는 겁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끊임없이 일하십니다. 그렇지만 초대교회와는 다르게 일하세요. 예수님의 승천으로 마감하고 새 시대를 강력한 인상으로 홍보할 필요가 있었기에 아주 커다란 사건들이 사도행전에 일어났던 거예요. 지금은 그러한 큰 사건은 아닐지라도 이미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바울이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계속 선포한 성령님이 여러분의 임재한다는 사실의 증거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쓴 서신에 나타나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자, 여기서도 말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예수를 주라 할 수 있는 것은 성령님께서 임재하셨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이 말은, 이 고백은 이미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너무나 움츠려들지 마세요. 너무나 조심하지 마세요. 예수 믿는 게 죄가 아닙니다. 예수 믿는 건 당당한 고백입니다. 오늘의 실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온 것도 성령님이 인도하셔서 오셨습니다. 주일날 가족과 편하게 쉴 수 있고 다른 약속도 할 수 있지만 이 자리에 오게 되었어요. 차를 타고 운전을 하고 추운 거리에 옷을 입고 껴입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웬만하면 안 씻고 그 집에서 그냥 누워있고 싶은데 왔어요. 왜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강제로 교회 나오고 기도도 하고 성경도 보고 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요? 성령님에 의해서요. 우리는 어떤 사람의 편에서 어떤 사람의 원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게 계속 지속되는 사람은 물론 당연히 없어요. 지속할 수 있는 힘은 오로지 성령님만 임재하시기 때문에. 성령님은 우리의 기도를 돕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예배를 도와요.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역할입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 모든 고백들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래요. 그러면은 사도행전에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던 하나님이 보내신 영이 우리에게 이미 임재하였다는 놀라운 은혜의 고백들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도행전은 성령의 역사하심을 기록한 책이에요. 교회가 세워지고 사도들이 곳곳에서 전도하는 것만이 아니라 성령님이 일하시는 것을 기록한 서신이 바로 사도행전이에요. 그러한 단체도 있더라고요. 연예인들 모임도 있고요. 또한 그러한 단체도 X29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이 1장부터 몇 장까지 있죠? 28장까지 있잖아요. 28장 이후에 29장을 써내려간다는 거예요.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성령님의 일하심이 28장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말미암아 계속 써내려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와 가정, 그리고 또한 교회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증거해야만 해요. 그리고 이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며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나라의 다스림 안에 있게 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듯이 우리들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나는 거룩한 성령의 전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며 복음의 삶을 살고 복음을 여러분들을 통하여 증거하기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향기를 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